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1차 함수 그래프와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, 여기 색칠된 넓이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크게 보면 우선은 이 삼각형에서 여기 작은 삼각형 이거 빼버리면 되겠다, 맞지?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풀 거라고. 자, 첫 번째는 큰 삼각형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좌표를 알아야 되는데 여기는 y절편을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2가 될 겁니다. 그 다음 x절편은 y가 0일 때 x값이 바로 x절편이 되는데 x에다가 4 넣으면 0 되지, 맞지? 그래서 바로 4를 구하자. 이렇게 굳이 이항에서 막 복잡하게 계산하지 말고. 그러면 초록색의 넓이는 2분의 1에 밑변 4, 높이 2. 그러면 4가 되네. 자, 이제 얘 빼면 된다. 얘는 우선은 y절편이 1이야. Y절편이 1. Y절편이 1이고 그 다음에 x절편을 구하려면 y에다가 0을 넣고 x에 어떤 수를 넣어야지 0이 되는가? 여기가 1입니다. 그래서 작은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에 1 곱하기 1. 그래서 이렇게 빼버리면 여기는 약분하면 4 빼기 2분의 1을 하면 2분의 8에서 2분의 1 빼면 답은 2분의 7, 5번.